옛날 옛적 어느 조용하고 작은 시골 마을에 한 가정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가정에는 부모님의 사랑을 듬뿍 받는 외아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아들이 장성하자 부모는 온 마을 사람들의 축복 속에 어여쁜 처녀를 맞아 며느리로 삼았습니다. 금실 좋은 부부의 연을 맺고 행복한 나날을 보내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새 며느리가 시집온 지 얼마 되지 않아 젊은 부부가 알콩달콩 살아가는 모습을 채 보기도 전에 그만 외아들이 후사도 없이 갑작스러운 병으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슬픔이었습니다. 집안에는 통곡 소리가 끊이지 않았고 젊은 며느리는 채 피지도 못한 꽃처럼 창백해졌습니다. 아들을 잃은 슬픔이 채 가시기도 전에 이번에는 집안의 기둥 같았던 시아버지마저 깊은 시름에 잠기더니 그만 병을 얻어 자리에 눕게 되었습니다. 며느리와 시어머니는 지극정성으로 시아버지를 간호했지만 병세는 날로 악화되어 결국 아들의 뒤를 따라 머지않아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한때 웃음소리가 가득했던 넓은 집에는 이제 늙고 병약해진 시어머니와 청상과부가 된 젊은 며느리 단 두 사람만이 덩그러니 남게 되었습니다. 이 젊은 며느리는 본래 마음씨가 곱고 효심이 지극한 여인이었습니다. 남편과 시아버지를 연이어 잃은 슬픔 속에서도 그녀는 홀로 남으신 시어머니를 자신의 친어머니 이상으로 극진히 모셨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시어머니의 세숫물을 떠다 드리고 따뜻한 아침 식사를 정성껏 차려 올렸습니다. 낮에는 밭에 나가 일을 하거나 길쌈을 하여 살림의 보탬이 되려 했었고 저녁에는 돌아와 시어머니의 말벗이 되어드리며 외로움을 달래드렸습니다. 밤에는 시어머니의 잠자리를 보살피고 약 시중을 드는 등 밤낮을 가리지 않고 헌신적으로 시어머니를 봉양했습니다. 시어머니의 옷을 손수 정갈하게 빨아 햇볕에 말리고 끼니 때마다 좋아하시는 반찬을 만들어 올리며 조금이라도 기운을 차리시도록 정성을 다했습니다. 시어머니는 그런 며느리를 볼 때마다 고마운 마음과 함께 깊은 안쓰러움을 느꼈습니다. 아직 저리 정과 아리따운 아이가 나 하나 때문에 이 무슨 고생이란 말인가. 남편도 없이 자식도 없이 이 늙은 시어미 뒷바라지만 하다가 청춘을 다 보내게 생겼으니 내 죄가 크구나. 내가 없었다면 저 아이는 벌써 좋은 사람 만나 재가하여 새로운 삶을 시작했을 텐데 나 때문에 발목이 잡혀있구나. 시어머니는 밤마다 잠 못 이루고 뒤척이며 고민했습니다. 며느리의 헌신적인 보살핌 속에서 편안함을 느끼면서도 며느리의 앞날을 생각하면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며느리와 헤어지고 싶지 않은 마음이 굴뚝 같았지만 시어머니는 며느리의 장래와 행복을 위해 어려운 결단을 내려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며느리가 더 이상 자신에게 얽매이지 않고 젊은 나이에 걸맞은 행복을 찾아 떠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어야 한다고 굳게 마음먹었습니다. 어느 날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조용히 자신의 방으로 불렀습니다.
아가야, 이리 가까이 와서 내 말 좀 들어보렴.
며느리는 영문도 모른 채 시어머니 앞에 공손히 다가가 앉았습니다. 시어머니는 며느리의 손을 따뜻하게 잡으며 어렵게 입을 열었습니다.
네가 나 때문에 이 고생을 하는 것을 보니 내 마음이 너무나 아프고 미안하구나. 너는 아직 꽃다운 나이인데 어찌 평생을 이 늙은이 수발만 들며 청춘을 헛되이 보내려 하느냐. 그것은 정말 옳지 않다. 나는 이제 살 날도 얼마 남지 않은 늙고 병든 몸이다. 언제 세상을 떠날지 모르는 나 때문에 내 귀한 인생을 더 이상 묶어둘 수는 없다. 그러니 부디 내 걱정은 이제 그만하고 너 자신의 앞날을 찾아 떠나거라. 좋은 곳으로 가서 좋은 사람을 만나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것이 내가 살 길이다.
효심 깊은 며느리는 시어머니의 갑작스러운 말에 심장이 쿵 내려앉는 듯했습니다. 눈물이 핑 돌며 다급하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그게 갑자기 무슨 말씀이세요? 어머니께서 연로하시고 편찮으신데 제가 어찌 어머니를 홀로 두고 떠날 수 있겠어요? 저는 어머니 곁을 떠날 생각이 추호도 없습니다. 어머니가 건강해지실 때까지, 아니 제 목숨이 다하는 날까지 어머니 곁을 지키며 모실 거예요. 제발 그런 서운한 말씀은 거두어 주세요.
며느리는 눈물을 흘리며 간곡히 애원했지만 시어머니의 결심은 단호했습니다.
아니다, 아가야. 내 마음은 이미 정해졌으니 더 이상 고집부리지 마라. 이것이 너를 위한 최선의 길임을 알아다오. 내 착한 마음은 내가 충분히 알겠다만 내 뜻을 따라주는 것이 지금은 진정한 효도라고 생각한다. 내가 가진 얼마 안 되는 재산이지만 이것을 너에게 전부 나눠줄 터이니 이것을 밑천 삼아 내 앞날을 꾸리는데 보탬이 되도록 하거라.
시어머니는 며느리의 손을 더욱 꼭 잡고 눈물로 호소하며 계속해서 설득했습니다. 며느리는 차마 시어머니의 간절한 뜻을 더 이상 거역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며느리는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며 시어머니의 뜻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주신 약간의 돈과 옷가지를 챙겨 슬픔 속에 정든 집을 나섰습니다. 떠나는 날 아침, 며느리는 시어머니께 큰 절을 올리며 목 놓아 울었습니다. 시어머니도 며느리의 손을 잡고 함께 눈물을 흘렸습니다. 며느리는 발길이 떨어지지 않았지만 시어머니의 간곡한 부탁을 저버릴 수 없어 무거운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정든 고향 마을을 뒤로하고 며느리는 발길 닿는 대로 하염없이 걸었습니다.
홀로 남겨두고 온 시어머니 생각에 눈물이 마를 새가 없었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막막하기만 했습니다. 산을 넘고 물을 건너 며칠을 걸었는지 모릅니다. 마침내 낯선 고을에 다다랐습니다. 몸도 마음도 지칠 대로 지친 며느리는 잠시 쉬어갈 곳을 찾다가 마을 어귀에 허름한 오두막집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그곳에는 백발이 성성한 노인 한 분과 그의 아들로 보이는 중년의 남자가 힘겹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가만히 살펴보니 아들은 나이가 쉰 살은 좋게 넘어 보이는데도 아직 장가를 들지 못한 듯했고 부자의 행색은 매우 남루하여 가난과 고생의 흔적이 역력했습니다. 며느리는 그들의 딱한 처지를 보고 남편 없이 홀로 아들을 키우며 살아가는 노인의 모습에서 자신의 처지와 비슷한 외로움과 어려움을 느꼈습니다. 깊은 연민과 동질감이 마음속에서 우러나왔습니다. 며느리는 조심스럽게 그들에게 다가가 인사를 건네고 자신의 기구한 사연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남편과 시아버지를 일찍 여의고 홀로 남으신 시어머니의 명으로 새 삶을 찾아 나섰다는 이야기, 그리고 지금은 갈 곳 없이 떠도는 신세라는 것을 말했습니다. 이야기를 마친 며느리는 잠시 망설이다가 뜻밖의 제안을 했습니다.
어르신, 그리고 아드님. 저의 슬픈 이야기를 들어보니 어쩌면 저희는 서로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저 역시 의지할 곳 없는 외로운 처지이고 어르신 또한 아드님과 단둘이 힘겹게 살아가시는 듯하여 마음이 쓰입니다. 혹 괜찮으시다면 제가 어르신과 가정을 이루어 함께 살며 서로 의지하고 도와가며 살아가는 것은 어떨는지요? 비록 제가 가진 것은 많지 않으나 시어머니께서 주신 약간의 밑천이 있습니다. 이것으로 작은 밭이라도 일구고 부지런히 일하면 지금보다는 나은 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아드님께도 제가 부족하나마 힘이 되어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늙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은 며느리의 예상치 못한 제안에 깜짝 놀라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가난 때문에 아들을 장가보내지 못해 평생 안으로 남아있던 아버지에게, 그리고 외롭게 늙어가던 아들에게 그녀의 제안은 마치 하늘에서 내려온 동아줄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들은 며느리의 고운 마음씨와 당찬 모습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정말 고맙소 부인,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처럼 보잘것없는 사람들에게 이런 크나큰 호의를 베풀어 주시다니 몸둘 바를 모르겠소이다.
늙은 아버지는 감격에 겨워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아들도 말없이 고개를 숙이며 동의의 뜻을 표했습니다. 그리하여 젊은 며느리는 그 늙은 아버지와 새로이 부부의 연을 맺고 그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쉰 살 넘은 아들은 졸지에 새어머니를 맞이하게 된 셈입니다. 새 아내는 첫 시어머니가 준 돈을 밑천 삼아 지혜롭고 부지런하게 살림을 꾸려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밭을 사서 채소를 가꾸고 틈틈이 길쌈을 하여 옷감을 짜고 장날에는 직접 만든 물건이나 채소를 내다 팔기도 했습니다. 그녀의 지혜와 성실함 그리고 알뜰함 덕분에 집안 살림은 눈에 띄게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허름했던 오두막은 점차 번듯한 집으로 바뀌었고 식탁에는 따뜻한 밥과 반찬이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새 남편인 늙은 아버지도 의붓아들이 된 쉰 넘은 아들도 그녀 덕분에 오랜만에 얼굴에 웃음꽃을 피울 수 있었습니다. 집안에는 다시 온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가정에서 안정적인 삶을 살게 되었지만 새 아내의 마음 한구석에는 늘 고향에 홀로 남겨두고 온 첫 시어머니에 대한 걱정과 그리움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지금쯤 어떻게 지내실까? 식사는 제대로 챙겨 드시는지, 어디 편찮으신 곳은 없으신지, 나 때문에 외로이 지내실 텐데 내가 너무 매정하게 떠나온 것은 아닐까? 시간이 흐를수록 시어머니에 대한 죄송한 마음과 그리움은 더욱 깊어져 갔습니다. 세월은 덧없이 흘러 새 아내는 어느덧 중년의 나이가 되었습니다. 남편인 늙은 아버지도 더욱 기력이 쇠하였고 의붓아들은 예순을 바라보는 나이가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문득 자신의 의붓아들이 여전히 혼자 쓸쓸히 늙어가고 있는 현실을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착하고 성실하지만 가난 때문에 홍기를 놓쳐버린 의붓아들이 안쓰러웠습니다. 그녀는 남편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여보, 우리 아들이 벌써 저렇게 나이가 많이 들었는데 아직도 짝을 찾지 못했으니 이 일을 정말 어쩌면 좋겠어요? 저러다 평생을 홀로 외롭게 늙어갈까봐 제 마음이 너무 편치 않네요.
남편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힘없이 말했습니다.
내 어찌 그 걱정을 안 하겠소이까. 나 역시 밤낮으로 아들 걱정에 마음이 늘 무겁소. 하지만 이미 홍기를 놓쳐도 한참을 놓쳤고 우리 집안 형편이 이제 겨우 먹고 살만해졌다고는 하나 누가 선뜻 이 나이 먹은 아들에게 딸을 주려 하겠소. 좋은 배필을 찾아주기에는 너무 늦어버린 것 같아 그저 안타까울 따름이요.
남편의 체념 섞인 말에 새 아내는 잠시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의붓아들의 외로운 처지와 홀로 계실 첫 시어머니의 모습이 겹쳐 보였습니다. 그때 그녀의 머릿속에 아주 놀랍고 대담한 생각이 번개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바로 홀로 외로이 지내고 계실 첫 시어머니와 의붓아들을 맺어주는 것이었습니다. 어머니도 혼자 외로우실 테고 우리 아들도 짝이 없어 외롭지 않은가.
두 분 다 심성이 곱고 착하니 서로 의지하며 살면 좋지 않을까? 비록 나이 차이가 있고 세상 사람들이 들으면 기함할 만한 일이었지만 그녀는 이것이 어쩌면 모두에게 좋은 해결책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새 아내는 떨리는 마음으로 남편에게 자신의 생각을 조심스럽게 털어놓았습니다.
여보, 실은 제게 아주 좋은 생각이 하나 떠올랐습니다. 혹시 제 첫 시어머니를 기억하고 계십니까? 제가 떠나온 뒤로 계속 홀로 외롭게 지내고 계십니다. 비록 연세는 조금 있으시지만 아직도 매우 정정하시고 그 마음씨가 정말 비단결처럼 곱고 인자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혼자 살아가시기에 부족하지 않을 만큼의 재산도 가지고 계십니다. 어쩌면 우리 아들을 그 어머님과 짝지어드리면 어떨까요? 두 분 다 외로운 처지이니 서로에게 좋은 벗이 되고 든든한 의지가 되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함께 살면 서로 외롭지 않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당신 생각은 어떠신지요?
남편은 아내의 말에 너무나도 황당하고 놀라서 입을 떡 벌리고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아들을 아내의 첫 시어머니였던 여자와 혼인시키자는 생각은 꿈에도 해본 적 없는 기상천외한 발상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니, 여보, 지금 제정신으로 하는 소리요. 그게 대체 무슨 해괴망측하고 당치도 않은 소리란 말이요. 어떻게 내 아들을 당신의 시어머니였던 분과 혼인을 시킨단 말이오. 세상에 그런 법이 어디 있단 말이오.
남편은 손사래를 치며 펄쩍 뛰었지만 아내는 차분하게 남편을 설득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제발 진정하고 제 말을 끝까지 들어보세요. 물론 세상의 일반적인 이치에 맞지 않는 일이라는 것을 저도 잘 압니다. 하지만 우리 아들의 나이와 외로운 처지, 그리고 첫 시어머니의 쓸쓸한 형편을 생각해보세요. 두 분의 성품 또한 서로에게 잘 어울릴 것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관계가 어떻든 두 분이 서로에게 진정한 위안이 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면 그것으로 된 것 아닐까요?
아내는 조곤조곤 이유를 설명하며 남편을 설득했습니다. 남편은 처음에는 완강히 반대했지만 아내의 진심 어린 설명과 아들의 앞날에 대한 걱정, 그리고 첫 시어머니의 외로움을 생각하며 곰곰이 따져보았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니 아내의 말에도 분명 일리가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그는 아내의 지혜와 현명함, 그리고 깊은 속내를 믿고 있었습니다. 오랜 고민 끝에 남편은 마침내 어렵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허허 참, 듣고 보니 아주 말이 안 되는 것은 아닌 듯 싶소. 당신의 생각이 정 그렇다면 어디 한번 그리 추진해 봅시다. 하지만 과연 그분이 받아들이실지 모르겠구려.
남편의 허락이 떨어지자 새 아내는 신중하게 사람을 골라 첫 시어머니가 계신 고향 마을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뜻을 정중하고 조심스럽게 전달하도록 했습니다. 소식을 전해들은 첫 시어머니는 처음에는 너무나 뜻밖의 제안에 당황하고 놀라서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내가 어찌 며느리의 의붓아들과 그것도 내 아들뻘인 사람과 하며 깊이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잊지 않고 이렇게까지 신경 써주는 옛 며느리의 따뜻한 마음에 깊이 감동했고 또 혼자서 외롭게 지내온 자신의 처지를 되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제안받은 남자의 성실하고 착한 성품에 대한 이야기도 전해 듣고는 오랜 고심 끝에 마침내 그 혼사를 받아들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늙은 아버지의 쉰 살 넘은 아들과 그의 새어머니였던 여인의 첫 시어머니가 혼례를 올리게 되는 세상 어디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기묘한 결합이 이루어졌습니다. 참으로 기이하고도 묘한 인연의 끈이었습니다. 이 새로운 관계 속에서 과거의 며느리였던 여인은 이제 자신의 첫 시어머니에게 시어머니 노릇을 하게 되었고, 과거의 시어머니였던 여인은 자신의 옛 며느리에게 며느리가 되어 봉양을 받게 된 것입니다. 며느리가 시어머니가 되고 시어머니가 며느리가 된 이 믿기 어려운 이야기는 그 후로 오랫동안 사람들 사이에 기이하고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전해 내려왔습니다. 효심 깊은 한 여인의 지혜와 배려가 빚어낸 세상의 통념을 뛰어넘는 뜻밖의 결과였지만 새로 맺어진 부부와 그 가족들은 서로를 깊이 아끼고 의지하며 남은 생을 행복하게 살았다고 전해집니다.